차이나타운에 위치한 W22 호텔입니다. 푸켓 빠똥비치의 브라사리 호텔에서 운영하고 있는 차이나타운의 호텔이고요. 자, 객실수는 100개가 좀 넘어갑니다. 근데 제가 아까 보니까 로비나 룸 모든 시설이 깨끗합니다. 차이나타운 하면 좀 어딘가 모르게 칙칙하고 오래되고 조금 낡아 보이는 호텔들이 많은데요. 여기 W22 호텔은 전혀 다릅니다. 자, 룸의 청결성이나 디자인은 방콕 중심가에 있는 동급 3성급 호텔보다 앞섭니다. 자, W22 호텔 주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차이나타운의 여러 점포들이 있는데요. 자, 야왈랏도로 여기서 약 300m 정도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면 야왈랏도로에는 수많은 상점이 있죠. 뭐 과일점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 정말 다양합니다. 자, 이 W22 호텔은 왼쪽 끝에 300m 지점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인테리어 관련된 여러 가지 제품들을 판매하는 가게들이 많습니다. 여행객들이 필요로 하는 상점들은 그다지 없고요. 그래서 여행객들은 아마 제가 생각에는 야왈랏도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왈랏도로에는 여행자들이 필요하는 물품들이 많습니다. 자, 호텔에서 야왈랏도로까지는 300m 정도고요. 야왈랏 방향의 끝지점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자, W22 호텔입니다. 자, W22 호텔 주변은 여행객들이 필요하는 상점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인테리어라든지 간판 만드는 그런 업소들이 주로 있습니다. W22 호텔 이름을 왜 22가 들어가냐고 하니까 지명이라고 합니다. 여기 한국하자면 주택 그 주소에 있는 뭐 골목 정도, 골목 정도, 골목 번호가 22번인 거죠. 자, 우측으로 가면 원형으로 된 분수가 있습니다. 공원 같은 곳이죠. 호텔에서 대략 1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차이나타운에서 꽤 알려진 분수가 있는 곳이죠.
자, 이쪽 주변에는 곳곳에 골목에 노점상들이 있습니다. 미니마트가 있고요. 그래서 세븐일레븐에서 술을 살 수 없다면 미니마트 가서 술을 사시면 됩니다. 자, 여기 W22 호텔에서 약 100m 지점에 이와 같은 서클 원형이 있습니다. 로타리라고 하죠. 자, 이 로타리 주변에도 역시 수많은 상점들이 있는데요. 여행객들하고는 별로 관련이 없는 그런 상점들입니다. 하지만 이 상점들을 대상으로 해서 영업하는 노점상들, 저렴한 식사나 음료 제공하는 노점상들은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태국 요리들 즐기는 데는 별 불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W22 호텔 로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W22 호텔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는 주로 간판 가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쇄하고 또 아크릴 간판 만드는 업소들이 유난히 많습니다. 자, W22 호텔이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W22 호텔은 보니까 한 가지 단점이 주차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차를 가지고 오시면 좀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W22 호텔 입구입니다. 앞에 보면 W22 호텔하고 by 브라사리 이렇게 나오죠. 자, 브라사리 호텔에서 운영하는 차이나타운의 두 번째 호텔이고요. 룸의 완성도나 직원들의 서비스 태도는 매우 훌륭합니다. 자, 들어가면은 약간 Chinese풍의 인테리어가 엿볼 수 있고요. 곳곳에 사진이 있는데 이 차이나타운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사진들입니다. 홀람퐁 과거의 사진들도 있고요. 클래식한 분위기입니다. 자, 우측에 프론트 데스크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프론트 데스크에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죠. 자, 중국인들의 과거, 좀 부유한 중국인들의 모습이 그려진 그림입니다.
자, 안쪽에서는 아침 식사가 이루어지겠죠? 네, 저렴한 호텔이기 때문에 아침 식사 이렇게 크게 기대할 것은 없는데요. 깔끔하게 나오죠? 차이나타운의 고급 건물들 보면 이와 같은 구성이 많습니다. 자, 가운데 위에 채광 하기 위한 지붕이 있고요. 이 채광 지붕을 중심으로 해서 건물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